오늘은 온화한 가운데 전국에 봄비가 내립니다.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낮에 일부 남부지방으로, 늦은 오후부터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이 비는 내일 아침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강원 산지로는 기온이 낮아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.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예상되는 비의 양은 대부분 지역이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많지는 않겠습니다. 오늘 꽃샘추위는 주춤합니다. 오늘 수도권 아침 기온 영 도를 웃돌면서 어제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높았는데요. 한낮에도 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온화하겠습니다. 오늘 한낮에 대구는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. 인천은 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. 경기 북부 지역 십사 도 안팎이 예상되고요. 경기 동부 양평 십오 도 예상됩니다. 경기 남부 성남은 십육 도에 머물겠습니다. 내일까지 비가 이어지고 모레부터는 한동안 맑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